안녕하세요. 방구석 기록덕후입니다. 오늘도 엉성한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지난주에 엽서도서관 포셋을 보여드렸는데요. 포셋 갈 때 꼭 같이 가는 곳이 있어요. 포셋에서 홍대 쪽으로 조금 걸어 내려오면 작은 연필가게 흑심이라는 곳이 있어요. 작은 연필가게 흑심은 연필을 중심으로 예전의 것을 재해석하고 디자인을 전개하고 있다고 해요. 낡았지만 멋진 건물 삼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흑심 입구가 나와요. 흑심도 입구부터 너무 멋지네요. 매장 내부로 들어가면 다양한 연필을 판매 전시하고 있고 연필과 관련된 소품도 다양하게 있어요. 얼마 전에 연필에 관련된 책을 읽고 흑심에 가면 그 연필을 찾아보겠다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이래서 기록을 해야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지우개도 잔뜩 있지만 대부분 가지고 있어서 따로 더 살 건 없더라고요. 이렇게 선물용으로 편지를 쓸 수 있는 연필도 있어요. 메시지를 적을 수 있는 상자를 고르고 그 안에 원하는 컬러의 연필을 담으면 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뭔가 연필 향기가 진하게 날 것 같은 공간인데 연필 향기는 안 나지만 멋진 공간이네요. 이건 미츠비시에서 나온 피리인데 이거 너무 귀여워서 살 뻔했는데 잘 참았어요. 설명과 패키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흑심에서 판매 중인 연필깎이와 지우개를 사용해 볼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예전에 흑심에서 사고 까먹고 있었던 연필깎이도 보이네요. 집에 가서 찾아봐야겠어요. 연필을 자주 사용하거나 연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남동 갈 일 있으면 꼭 한번 가보세요. 카운터 공간 앞에 이렇게 몽땅 연필이 한가득 있는데요. 몽땅 연필을 가지고 가면 새 연필로 바꿔준다고 하니 집에 다 쓴 연필 있으시면 챙겨가 보세요. 흑심에서는 따로 산 것들이 없고 전에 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스테들러 빼고는 전부 흑심에서 샀어요. 지우개는 그냥 보일 때마다 사는 거라서 어디서 샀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흑심에서도 대부분 판매하고 있어서 한번 꺼내봤어요. 이렇게 한 바구니 더 있는데 아직 이삿짐을 안 풀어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건 정말 예전에 초창기 흑심에서 샀던 건데 지금은 안 팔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문구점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마스킹 테이프 커터인데 뭔가 사면 잘 안 쓰는 일 인이지만 이건 잘 쓰고 있는 아이템 중 하나예요. 다음은 펜슬 클립. 이것도 오래전에 산 건데 아직 무사히 잘 있네요. 이렇게 노트 같은 곳에 끼워서 연필을 보관할 수 있어요. 적당히 두께감이 있는 필기구라면 안전하게 끼워지더라고요. 여행 가거나 외출할 때 필기구 바리바리 안 챙기고 딱 하나 가지고 나간다면 여기에 끼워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블랙잉 연필. 이번에도 블랙잉 예쁜 거 있으면 사오려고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왔어요. 이것도 아주 예전에 흑심에서 산 연필인데 그냥 노란색을 좋아해서 샀어요.
이 연필은 다른 화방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흑심에서도 팔고 있더라고요. 스테들러 루모그라프 연필을 많이 갖고 있는데 점보 사이즈 귀여워서 사봤어요. 아직 새 거지만 언젠간 쓰려고요. 다음은 연필깎이. 너무 귀여운 연필칼도 아주 오래전에 흑심에서 샀어요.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데 칼 잡는 손에 맞게 구매하면 되더라고요. 책상 위에 있는 연필 한번 깎아봤어요. 산지 진짜 오래됐는데 처음 써보네요. 생각보다 연필이 잘 깎여요. 칼날을 교체할 수 없는 제품이지만 책상 위에 두고 심심할 때 연필 깎으면 좋을 것 같네요. 종종 공부할 때 볼펜으로 필기하면 볼펜값이 너무 많이 들어서 연필을 쓴 적이 있어요. 제가 약간 깜지 스타일로 공부하거든요. 연필을 쓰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연필이 주는 매력이 있어서 가끔 꺼내 쓰고 있는데 흑심을 소개하면서 지우개랑 연필을 꺼내보니 다시 연필을 쓰고 싶어졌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